한국 기업 중에서 핸디소프트 정도는 거의 웬만한 대기업 정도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이티 벤처 역사의 기념비적인 기업입니다. 그런데 핸디소프트만큼 어처구니 없이 무너진 곳은 없어요. 지금 있는 핸디소프트는 안영경 대표가 만든 핸디소프트와 같지는 않습니다. 안영경이라는 대단한 사업가이자 아이티 전문가가 정말 아무런 흔적을 남기지 않았어요. 우체국에서 올린 흑백 사진 하나 말고는 사진 한 장 남기지 않고 사라져버렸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미국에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병철급이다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실제로 이 핸디소프트가 뺏기는 과정은 실소를 금치 못합니다. 제가 오늘 이 핸디소프트 얘기를 하면서 우체국이란 말을 앞에 썼던 이유는 핸디소프트와 우체국이 너무 관계가 깊기 때문이겠죠. 윤석열 정권이 들어왔을 때 가장 의미 있는 중요한 일은 국가정보원에서 내놓은 선거 시스템에 대한 평가, 두 달 정도 걸려서 내놓았던 이 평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개표 시스템 해킹 취약점 등 선관위 사이버 보안관리 부실 확인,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에 나왔는데요. 유권자 등록 현황, 투표 여부 등을 관리하는 통합선거인명부 시스템에는 인터넷을 통해 선관위 내부망으로 침투할 수 있는 허점이 존재하고 접속 권한 및 계정 관리도 부실하여 해킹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 당일에 투표할 때는 이렇게 사인을 하지만 사전 투표할 때는 손으로 사인하는 게 없어요. 아주 이상한 말을 들이대면서 사인을 안 받거든요. 흔적을 안 남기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이를 통해 사전 투표한 인원을 투표하지 않은 사람으로 표시하거나 사전 투표하지 않은 인원을 투표한 사람으로 표시할 수 있고, 존재하지 않은 유령 유권자도 정상적인 유권자로 등록하는 등 선거인 명부 내용을 변경할 수 있었다. 지금도 있습니다. 선관위의 내부 시스템에 침투하여 사전 투표 용지에 날인되는 선관위 투표소 파일을 절취할 수 있었으며 테스트용 사전투표 용지 출력 프로그램도 엄격하게 사용 통제되지 않아 실제 사전투표 용지와 큐알코드 동일한 투표지를 무단으로 인쇄 가능함을 확인하였다. 여러분, 이거 가능해요. 중요한 것은 해킹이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이거 해커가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해킹이 필요가 없어요. 내부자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선관위 직원 전체가 범죄자다 이렇게는 절대 말할 수 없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하지만 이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소수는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죠. 외부자가 아니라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설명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했던 게 있는데 우체국에 관련된 겁니다. 사실 우체국이 선거관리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선관위는 그렇다 치더라도 우체국 전산망에서 남겨야 되는 게 있거든요. 이걸 누가 수령했는지 집배원이나 이런 정보가 있어요. 소포 같은 거 보내면 이게 지금 어느 우체국에 있다 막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다 전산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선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흔적이 남게 돼 있어요. 최근에 박지원 변호사 얘기를 들어봤더니 우편투표 감사를 청구하는 소를 제기를 했더라고요. 감사원에서 관심을 두겠다라고 말했다는 것이 지난 칠월 벌써 몇 달 됐는데 이십일 대 말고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에서도 삼백이십일만 표를 넘는 관내 사전투표 및 거소, 선상투표, 재외투표에서 심각한 범죄가 개입되어 선거 결과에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었다. 선관위에서 발송한 우편 투표수와 배송된 우편 등기 개수 간의 불일치, 우편 등기를 배송하는 과정에서 우체국과 우편 집중국 간의 발송 및 접수 기록상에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다수의 사례 발생, 우편 투표 접수 및 인계 등 배송 과정 전반에 사각지대 존재, 위조 투표지의 생산 및 배송을 담당하는 범죄 장소 및 범죄자들의 존재, 배송 기록에 대한 전산 조작 및 해킹에 대해서 감사원에 감사를 요청한다. 배송 기록까지 전산 조작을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라는 말만 사 년 동안 최소 추측이라도 말씀을 못 드렸거든요. 물론 여전히 추측입니다. 저희가 사 년 동안 해커의 지문도 쓰고 해커의 지문 발견기도 쓰고 중국 공산당의 뭐 낙관이나 다름없는 발로드 파티가 어떻게 선관위 데이터에서 나오는지도 설명을 하는 애니메이션도 만들고 당신의 한 표가 위험하다. 사 년을 정말 고삼처럼 일을 했는데 이 정도 해주면 선관위가 어떤 조직인지 감을 잡고 검찰이 움직여줘야 된다. 그나마 조금 움직인 국정원장까지 잘라버려요. 그런 형국에 지금 저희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수사관처럼, 검사처럼, 경찰처럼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선관위가 관리할 수 있는 전산 서버라든지 이런 거 말고요. 우체국 방화벽을 뚫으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생각을 굉장히 골똘히 많이 했거든요. 그것에 대한 제 가설적인 답변, 그게 바로 핸디소프트에 있다는 거죠. 안영경 대표는 카이스트 다닐 때 워낙에 또 뛰어난 분이었고 그룹웨어라는 거, 그러니까 이 단말기가 많은 것들을 연결하는 이 네트워킹 그룹웨어 하는데 일 인자였어요. 팔팔 올림픽 전산 담당을 했거든요. 네트워킹 전문가다 보니 당연히 통신과 너무 관계가 깊겠죠. 우체국은 이분에 대한 기사를 많이 올려놓습니다. 이분이 본격적으로 기업을 시작한 것은 천구백구십일 년인데요. 팔팔 올림픽 전산 시스템을 개발하셨고 구십일 년에 이제 회사를 만들지 않습니까? 구십구 년에 코스닥 상장을 할 정도로 성장을 하죠. 이 무렵에 우체국 전반적인 전산 시스템을 이 핸디소프트가 맡게 됩니다. 우체국만 맡는 게 아니죠. 한국은행 같은 한국의 전자정부에 있어서 핸디소프트를 빼고 설명할 길은 없거든요. 근데 되게 놀라운 일들은 그 다음에 일어납니다. 상장된 이후에 정작 안영경 대표가 사임을 해버립니다. 이 사임을 하는 시기에 김대중 대통령 당시죠. 공, 정부 공공기관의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 김대중 정부와 함께 정부의 모든 기록물이 전산화되기 시작하면서 누가 되든 아주 일부는 한국에 숨어있는 비밀을 다 알 수 있게 된 거죠. 정부 기록물의 전산관리 체제를 확립하기 위한 법률이 만들어지고 전국 칠백이 개 특별시, 광역시 등 전국의 모든 시군구도 기록을 해야 됩니다. 인감증명서 하나도 누르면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전자정부가 시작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곳이 핸디소프트고, 특히 이천오 년에는 핸디소프트가 중앙선관위 기록 관리 시스템을 수주합니다. 중앙선관위 기록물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이천오 년이에요. 이미 핸디소프트라는 회사는 이미 너무 중요한 회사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것이 곧 권력이다. 공산주의 국가는 다 그렇고요. 그래서 고르바초프가 등장해서 제일 먼저 정보 공개부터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정보가 돈이에요. 정보가 있으면 권력을 갖는 것도 쉽고요. 협박하기도 쉽겠죠? 이천오 년 중앙선관위 기록물 관리 시스템을 수주합니다. 이천팔 년 제일 기 대통령 기록관리자문위원회가 구성되면서 우정사업본부 우편물류 포털 시스템을 수주하죠. 너무 중요한 회사가 점점 되고 있습니다. 안영경 대표 시절부터도 우체국과는 불가분이었어요. 심지어는 우체국이 이분을 상도 주고 받은 상금을 나눠주기도 하고, 안영경 대표는 평판이 굉장히 좋은 분이에요. 제가 있었던 한동대학에도 아주 큰 도움을 줘서 아주 위기에 처했을 때 학교를 살려준 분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갑자기 이천삼 년에 회사를 나가게 돼요. 물론 지분은 유지했겠지만 회사가 정권하고 너무나 밀접하게 관련이 되기 시작하고 어마어마하게 잘 나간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잘 나가고 있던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정작 회사가 엉망진창이 됩니다. 역대급으로 어이없게 무너진 회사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많은 매체에서 핸디소프트가 어떻게 저렇게 무너지지? 그런 종류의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그 무너지는 스토리는 너무 어이가 없기 때문에 뒤에서 검은 손이 움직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벤처 일 세대 핸디소프트의 굴욕, 갑자기 원래 회사를 만들었던 안영경 회장이 지분을 삼십이 점 칠 퍼센트를 팔면서, 지분을 그렇게 큰 돈이 아니라 백이십억 정도에 팔게 된 거죠. 이게 팔게 된 것이 아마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겉으로 봤을 때는 사기를 당합니다. 지분을 산 사람이 나중에 옵티머스 게이트에도 나타나는 이상필이라는 사람인데요. 사서 경영권을 비밀리에 취하고 나서 갑자기 핸디소프트라는 소프트웨어 회사를 자원투자 회사로 바꿔버립니다. 그것도 자기 돈이 아니라 회사 경영권을 갖고서 회사 돈을 가지고 몽골에 있는 구리 광산에 투자를 하는 거죠. 소프트웨어 회사가 갑자기 몽골 구리 광산에 투자한다? 그것도 외부에서 들어온 돈이 아니라 내부에 있는 돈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상장 폐지가 돼버리는 거죠. 회사가 자기 자본금을 가지고 자기 허리를 잘라서 엉뚱한 데 투자를 하는데 자본시장에서 그런 게 어떻게 허용이 됩니까? 안영경 대표가 지분을 넘겨주는 순간 경영권을 가지고 회사 돈을 횡령해서 몽골 광산에 투자한다? 그런 것에 등장한 사람들이 다 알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낯선 사람들입니다. 갑자기 벤처 일 세대로 우리나라 공공기관의 가장 중요한 네트워킹 소프트웨어를 공급해왔던 핸디소프트가 어처구니 없이 무너져 버립니다. 상장 폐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엄청난 투자자들에게 배신을 한 거죠. 그것도 이상필이라는 낯선 사람. 이런 것을 무자본 엠앤에이라고 하는데 사기꾼이라는 뜻이죠. 돈 없이 엠앤에이 하는 건 사기꾼이죠. 무자본 엠앤에이의 아주 대표적인 인물, 살인사건까지 났죠. 나중에 해독 파워에도 똑같이 방식으로 해먹으려고 하다가 살인사건까지 난 경우인데요. 이상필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자마자 굴지의 핸디소프트가 사라져버리고 이천십 년에 상폐가 된 이듬해에 바로 집어먹은 회사가 다산그룹이죠. 남민우 다산회장 뚝심의 소프트웨어 명가 재건, 핸디소프트 화려한 부활, 코스닥 재입성 성공. 남민우 회장은 너무나 운이 좋아서 위기만 처하면 다 나타납니다. 갑자기 지멘스가 화웨이에 투자를 받아서 오백억을 주고 천억을 주고 또 몇 년 있다가 오백억만 달라라고 주장하면서 빠져나가지고 다시 회사를 찾고, 회사를 찾자마자 핸디소프트를 사고, 와, 능력 있습니다. 경기도 성남에 엄청난 사옥을 짓고, 그리고 나중에 이 사옥을 또 엄청난 천억대의 이득을 얻어서 팔고, 상장 폐지됐던 회사는 얼마 안 있어서 다시 재상장이 되고 장관급이 됐죠. 박근혜 대통령 때. 장관급이 되니까 뭐 상장 다시 올리는 것 어렵지 않겠죠. 권력도 있고 돈도 있고 운도 있고 우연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갑자기 지멘스가 화웨이 투자를 받아서 그 천억을 줍니까? 화웨이 돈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텐센트가 캡스톤 파트너스에 팔백억이나 주죠. 그리고 그 회사에 엄청난 주식을 갖고 의결권에 영향을 미치죠. 핸디소프트는 마치 다산 네트워크스의 자회사가 아닌 것처럼 지금 되어 있어요. 오상 헬스케어라는 전혀 소프트웨어와 관계없는 회사가 지분을 갖고 사실상 경영권을 갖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다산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수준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죠. 케이엔 글로벌 신약 이 호 삼 호 투자 합자회사, 이 회사는 또 무엇이겠습니까? 핸디소프트는 오상께 아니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렇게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집니까? 다산 인베스트, 다산 네트워크스 합하면 여전히 십사 점 사칠, 상장, 코스닥 상장 회사인데 이 정도면 여전히 다산 영향권에 있다고 봐도 틀리지 않겠죠? 네, 핸디소프트의 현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핸디소프트, 한국전자투표 자회사로 편입, 전자투표 사업 본격 확대. 그리고 이 한국전자투표는 중앙선관위의 온라인 투표 시스템을 독점 납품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이거 다 우연인가요? 우연 아니죠. 이 한국전자투표 대표는 왜 갑자기 지제식이 됩니까? 케이티 민노총 노조위원장이. 기본적으로 민노총 노조위원장이 선관위 온라인 시스템 좌지우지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한국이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다산 네트워크스는 선관위 관련돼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전반적으로 관할하고 심지어는 서버를 관리하는 한큼 엠디에스조차도 한 건물에 두고 있다. 여러분, 이거 다 우연한 일입니까? 왜 국민의힘은 이런 게 괜찮아요? 한국 언론들은 왜 이런 게 괜찮아요? 다 장악됐기 때문이죠. 가장 이상한 사건이죠. 한국 아이티 역사에서. 어떻게 하루아침에 상장 폐지가 되고 구리 광산 때문에 회사가 사라져요. 그리고 그 회사를 하필 다산이 주워 먹습니까? 심지어 흑자까지 기록한다고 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다산 네트워크스 왜 이렇게 쓸데없이 운이 좋은 거야? 화웨이와 텐센트는 이 회사만 사랑해? 전초기지겠지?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댓글로 어떤 분이 경험담을 얘기하더라고요. 자기가 좀 불안한 때가 있었다. 소프트웨어를 제공했는데 북한에 갖다 주는 것 같더라. 사실 이 다산은 처음부터도 지극히 의심되는 회사입니다. 저는 남민우 회장한테 이승만이에요, 김일성이에요 물어보면 이승만이라고 절대 대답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순진한 척하고 이공계라고 하지만 순진한 척하면서 나라 팔아먹는 이공계 사람 너무 많잖아요. 네트워크 장비 남북 공동개발, 다산 네트워크스, 북 프로그래머 이십여 명 참여. 이게 통일운동인가요? 최근에 미국 에프비아이가 북한 해커들 엄청난 현상금을 걸었어요. 북한 해커 암호 화폐 탈취 경고하면서 백삼십팔억을 걸었는데 이 임종혁 현상 수배했는데 사진 한번 보여줄래요? 수학 이과 천재로 보여요. 실제로 굉장히 천재랍니다. 세계 최빈국에서 어떻게 이렇게 세계 최고 수준의 소프트웨어 전문가가 나오냐. 이렇게 뛰어난 우리 같은 민족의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해킹으로 먹고 삽니다. 이 사람들이 해킹으로 먹고 살기 전에는 마약으로 먹고 산 적도 있었고 위폐로도 먹고 산 적이 있었고 좋지 않은 일로 이렇게 먹고 살죠. 저렇게 형형한 젊은이가 기껏 김정은 정권 유지하겠다고 저 좋은 머리로 저렇게 악한 일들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한국도 못지않게 타락해서 마약이든 해킹이든 우습게 생각하는 젊은이들이 많죠. 지금은 정확한 판단이 힘든 경우가 많죠. 엉뚱한 얘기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솔직히 다 알 필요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지만 살긴 해야죠. 허무주의로 빠지면 안 되죠. 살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살기 위해서 제일 먼저 국회부터 정리해야 됩니다. 부정선거 정리해야 돼요. 그리고 부정선거 확실하고요. 중국 공산당이 한국 선거 시스템을 지금 망가뜨린 거 다 사실입니다. 사일오 부정선거 너무 그건 티가 많이 나가지고 지금 쓸어 담을 수도 없지만, 심지어는 우체국 정보도 멋대로 해서 성을 뭐 깨씨가 어떻고 희씨, 희한한 성들 막 적어놓고 새씨도 있고, 그러니까 절대로 누가 들여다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거죠. 이것이 문제가 되자 이후 저들은 우체국 전산 정보를 변조해서 깨씨를 김씨로 바꾸어 놓았다. 증거인멸은 지금도 지속 중이다. 그러고 있는데도 조용하면 벌이 오겠죠. 벌이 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허무주의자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이유가 아니지 않습니까? 생명을 향해서 일을 해야 됩니다.